자, 어, 자 이제 한번 해볼 건데, 자, 디비 connection 쪽에 저희가 어, 이렇게 연결 접속 정보를 적는 곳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요거 static 키워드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나중에 연결할 때 어, 이거를 여기서 바로 적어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객체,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 connection 뭐 가져가서 거기서 뭐 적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근데 이전에 원래 제가 적어 놨었었는데 이거는 이제 제 정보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그 일단 다시 비워놨습니다. 그래서 요, 요 형태에서 예, 본인 그 내가 이제 개발하시는 분의 이제 뭐 데이터베이스 이름, username, 패스워드, 그리고 뭐 포트 번호. 근데 포트 번호는 보통 기본 포트가 삼삼공육이어서 일단 요거는 그냥 남겨놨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여기에 이제 연결 접속 정보를 적어야 되는데, 자, 일단 DBeaver에서 자, 내가 이전에 얘를 연결을 했다면 여기 edit connection 쪽 가시면 연결 접속 정보가 이렇게 다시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아, 내가 이전에 뭐 비밀번호 뭘로 했지 이러면서 요거 개, 뭐 보시면서 개수나 아니면 재연결 해보시면서 비밀번호를 일단 먼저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겠죠. 자, 일단 요거 참고하시고, 자, 일단 처음에는 저가 프로젝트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있으면 뭐 삭제할 거고요. 예, 없으면 이제 만들고, 자, 얘를 일단 뭐 선택은 일단 할게요. 그래서 요 스크립트를 그 요 이제 에스큐엘 문을 이렇게 작업한 것들을 어, 여기다가 넣을 겁니다. 왜 넣냐면 제가 나중에 혹시라도 데이터베이스가 지워지거나 혹은 데이터베이스의 어떤 설정을 초기화해야 된다면 요 혹은 다른 분께서 다른 환경에서 제 서비스의 데이터베이스를 그대로 이제 그 구조를 좀 가져가셔야 된다면 요 에스큐엘 문만 보고 예, 요거를 그냥 그대로 가져가서 실행만 시키면 setup이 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예, 그래서 이제 백업용으로 제가 남겨놓는 거예요. 요 에스큐엘은. 그러니까 얘는 저희 서비스에서 뭔가 뭐 설정이 돼서 뭐 처리된다기보다는 그냥 에스큐엘 코드 백업용 파일이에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디비 커넥션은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에다가 제가 아까 만든 그 데이터베이스 접속 정보를 좀 입력을 하겠습니다. 뭐 가령 뭐 예를 들면 데이터베이스 이름이니까 제가 이런 이름을 지었죠. 보드 프로젝트라는 이름을 지었으니까 예, 뭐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username은 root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패스워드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일, 이, 삼, 사인데 어, 보통 더 이거보다 보안이 높, 높겠죠. 그리고 얘는 노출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이야 이제 그냥 연습이니까 이렇게 하는데, 원래는 정석적으로 보면 이 패스워드는 Git 쪽에 올려가지 않게, 예, 그거를 좀 따로 환경 변수로 뺄 거, 빼게 됩니다. 원래는. 자, 지금은 그냥 간단하게 해보는 거여서 일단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 연결을 좀 이렇게 해놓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요 연결 접속 정보를 connect라는 method가 실행되면 얘를 연결을 합니다. 그래서 연결을 하고 성공하면 성공, 실패하면 뭐 실패 관련된 에러를 이제 터트리는 구조인데, 자, 일단 얘를 그 저희가 쓸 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서비스가 운영될 땐 데이터베이스를 무조건 써야 되죠. 뭐 저희가 연결을 미리 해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 게시글 목록 불러와줘, 뭐 게시글 뭐 해줘, 뭐 해줘, 뭐 삭제해줘, 수정해줘 이러면 무조건 데이터베이스 쪽에 무조건 연결이 그 요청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시작과 동시에, 서비스 시작과 동시에 데이터베이스가 연결되게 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자, 보통 저희가 얘 이 디비 커넥터 connection이라는 객체는 기존에 저희가 그 서비스랑 컨트롤러랑 뭐 repository 이렇게 초기화했듯이 예, 컨테이너 쪽에서 예, 여기서 초기화를 똑같이 해줄 겁니다. 자, 일단은 어, 데이터베이스는 가장 어, 순서상 그냥 가장 먼저 그 연결을 할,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비 connection, 디비 connection. 자, 이렇게 하고 자, static block에서 얘를 자, 디비 connection, 디비 connection. 자, repository 단에서 뭔가 할 때 무조건 데이터베이스가 어떻게 돼요? 연결이 되어 있어야지 뭔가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해서 일단은 순서상 얘를 먼저 초기화를 좀 해볼게요. 자, 여기서 new 디비 connection 이렇게 여기서 최초 초기화 한번 해놓고 계속 얘를 쓸 겁니다. 안 그러면 뭐 요청할 때마다 초기화하고 이러면 좀 이상하잖아요. 네, 그리고 그때마다 뭐 초기화한 거를 다시 연결하고 뭐 그렇게 한 것보다는 하나의 객체를 만들고 singleton으로, 네, singleton 패턴이죠. singleton 패턴으로 하나의 객체를 만들어서 얘를 연결시켜 놓고 얘로 계속 요청을 보낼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요거를 자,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어, 이럴 수는 있어요. 자, 데이터베이스 connection을 할 때 내가 접속 정보를 여기서 입력을 바로 할 수도 있고요. 요게 static 키워드니까 혹시라도 다른 데서 하고 싶다 이러면 자, 여기서 이렇게 불러와서 여기다 넣을 수도 있습니다. 네. 이거 패스워드나 아니면 뭐, 뭐 database name 네, 이런 거에서 보드 프로젝트 뭐 이런 식으로 바깥 외부에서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설정하기 나름인데 일단은 저는 그냥 여기 클래스 안에서 그냥 바로 값을 넣어놨고, 자, 컨테이너에서 초기화를 했고요. 자, 어, 여기서 한번 잠깐 실험을 해보자면 연결이 되는지 한번 보자면 저희가 repository 단에서 원래 보통은 어, 데이터베이스를 쓰겠죠. 예, 그래서 일단 repository 단 쪽에 article repo로 가서 자, 여기에 얘가 어차피 디비 커넥터를 써야 되기 때문에 예, 디비 connection, 디비 커넥터 만들고요. 자, 여기서 얘를 한번 초기화를 해볼게요. 자, 예, 아, 컨테이너에서 가져와야겠죠.
아니, 디비 connection. 자, 이렇게 가지고 오신 다음에 자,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connect 함수 이렇게 실행시키고, 자, 여기는 어떻게 돼요? 이 repository가 만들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저희가 서비스 운영, 아, 서비스를 돌린 다음에 자, 뭐 어떤 article 쪽에 어떤 요청이 들어가면 되겠죠. 뭐 아무런 요청이던 어떤 요청이던 article의 컨트롤러가 만들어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제 repo도 만들어지고 서비스도 만들어지고 컨트롤러에서 이제 뭐 어떻게 처리되고 이러니까 뭐 article 도메인 관련돼서 저희가 어떤 요청을 한번 보내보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localhost 팔공팔공이니까 자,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게시글 목록 일단 가- 들어가 보면 여기서 이제 요청이 들어갔겠죠. 자, 연결 성공이라 떴죠. 자, 연결 성공이라 떴다는 거는 예, 지금 현재 얘가 이렇게 연결이 잘 됐다는 의미예요. 자, 근데 자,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 문제가 repository 단에서 얘를 초기화를 이렇게 그 connect를 해주면, 초기화라기보단 connect를 해주면 요청할 때마다 연결을 계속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좀 비효율적이고 연결까지는 자, 여기 connect connect 안에서 그냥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DB connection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이제 연결을 바로 시킬게요. 하고 연결을 바로 여기서 시키고 네, 이렇게 초기화를 하고 얘는 그냥 바로 가져다 쓸 수 있는 정도까지. 자, 이러면 자, 이렇게 했고 자, 여기서 이제 시작해 볼게요. 자, 아무튼 뭐 연결은 잘 되는 걸로 확인했으니까 자, 여러분들이 어떤 예, 요 코드를 넣고 그 article 도메인 쪽에서 뭐 하시던 뭐 어디 쪽에서 하시던 뭔가 요청을 보내면 연결 관련된 이런 안내 멘트가 뜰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확인을 위해서 넣어 놓은 거니까 혹시 매번 이렇게 뜨는 게 좀 별로면 요거 그냥 주석 처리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연결까지 다 시켰고요. 요 커넥터를 무조건 어디서 한번 실행을 시켜야 된다. 근데 예, repository에서 당연히 실행시켜도 상관없다. 근데 시켜, 시켜도 할, 예, 연결을 할 수 있다. 하지만 이렇게 연결하면 repo탄을 탈 때마다 연결을 재연결을 시키니까 예, 그거는 좋지 않으니까 컨테이너 단에서 얘를 초기화하자마자 일단 연결을 할 거고요. 그래서 연결을 하면 예, 여기서 이제 그 연결한 걸로 이제 그 connec DB connection 객체를 이제 또 받아서 쓸 수 있으니까 예, 요거를 이제 이용해서 저희가 기능들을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일단 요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